국민의 씨!
음.
디스코드에 보낸 거 뭐예요?
그, 어때?
아, 그거 다 돌렸냐?
어, 다 돌렸어.
미치겠다.
이제야 나 너 그거 방송에서 보여준 줄 알고 리제가 보여줬겠지?
응.
그럼 괜찮겠지? 이 생각으로 방송에서 보여줬단 말이야!
아,
야, 그걸 방송에서 칠 생각하면 너도 대단하다.
개웃기네.
아니 그래가지고 나 엄청난 발언을 마구마구 했단 말이야.
은근슬쩍 리제를 핑계로 대지 마!
나 이제 큰일
너가,
아,
났어.
너가 보여주고 싶었다면서 장리제를 핑계로 대고.
개웃기네. <laughs> 그니까.
아니 내가 홍댕이들은 그러면은 화장실에서 다
응.
어?
모여있으면 그게 클럽이냐고 말하고 어, 내가 약간 뭐지?
어, 야, 개쩐다.
발기력 대결하는 거냐고 물어봤는데 사람들이 도네로
어, 야, 그럼 발기력은, 발기력, 어, 발기력?
그러니까 그걸 나한테 도네로 보냈다니까?
발, 발기력은 혹시 발기력에 비례하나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음, 궁금하네.
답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철이나 갖고 와.
핑계를 더 이상 댈 수 없게 돼버렸어. 응.
<laughs> 뭐 하는데, 철로?
예, 총알.
아빠 갔나? 아빠 갔다. 음, 재밌는 게 생각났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그럼 뒤통수에. 어, 야, 이건, 이거 위험한. 어머! 음. 아빠가 보면 좋아하겠지? 아빠가 좋아할 거야.